Hi guys, 오늘은 어 이게 해외에 나오게 되면은 병원 이렇게 참 힘들어요. 병원 가고 하는 게. 그래서 제일 좋은 병원부터 어 조금만 좋은 병원까지 설명해 드렸고, 아예 안 좋은 병원은 아예 그 빼버렸습니다. 그래서 top 쓰리 정도 해갖고 좀 나눠서 설명드릴게요. 첫 번째, 제일 좋은 병원입니다. 제일 좋은, 프놈펜에서 제일 제가 가, 가봤던 병원 중에 제일 좋은 병원은 이제 로얄 프놈펜 호스피탈이라고 해서 공항 가는 길 쪽에 있어요. 근데 거기는 조금 가격대는 비싸긴 합니다. 가격대는 좀 비싸긴 한데 그 급한 상황에 있어서 응급실 가게 되거나 이제 그렇게 됐을 때는 진짜 몇천 불, 몇만 불 이렇게도 나오기도 합니다. 제가 또 실제로 보기도 했고, 태국 의료 시스템 기반으로 돼 있는 데예요. 그래서 좋은 의료기기와 이제 딱 밖에서 봤을 때도 되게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종합병원처럼 되게 잘 해놓고, 그리고 매우 급한 경우에는 닥터 헬기까지 있어서 태국까지 이송해주는 시스템 또한 있다고 합니다. 어, 그리고 선라이즈 호스피탈이라고 또 있습니다. 선라이즈 호스피탈도 로얄 프놈펜이랑 거의 그 비슷한 급의, 동급의 이제 병원이고요. 로얄 프놈펜보다는 조금 작아요. 조금 작기 때문에 그래서 두 번째로 넣습니다. 이 선라이즈 같은 경우는 일본 의학 기반으로 해서 일본에서 공부해갖고 오시는 그 현지 분들도 계시고 일본 의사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어, 여기 또한 제가 봤을 때 일본 의료기술이 굉장히 좋다고 많이 들었기 때문에 여기도 음, 나쁘지 않은 병원입니다. 로얄 프놈펜보다는 선라이즈 호스피탈이 좀 싸긴 합니다. 근데 로얄 프놈펜은 진짜 너무 비싸요. 너무 비싸. 깜짝깜짝 놀라요. 일본 의료기술 기반이기 때문에 거기는 어, 솔직히 영어가 좀 쉽게 알아듣지 못했어요. 제가 거기는 일본 의사 선생님들이 얘기를 해주는데 일본 영어가 돼 있어갖고 잘 조금 어렵더라고요. 다시 통역해달라고, 영어를 영어로 통역해달라고 하면 또 되는 그 간호사님이 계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잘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가벼운, 어, 가벼운 치료 할 수 있는 데는 이제 서울의원이라고 한국병원 있습니다. 한국병원, 한국 의사 선생님 계신, 가벼운 치료들은 웬만히 다 되고, 그리고, 어, 가격도 저렴합니다. 저렴한 편이고, 어, 근데 수술이나 뭐 입원실 이런 거는 따로 없어요. 그래서 가벼운 치료들만 치료 어, 하실 수 있고, 거기는 한국 선생님이 어, 계실 때도 있고 또 한국 선생님이 한국에 가실 때도 있기 때문에 그걸 잘 예약을 해보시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
자, 그리고 한국병원 말씀드려서 한국병원도 지금 서울의원도 아, 예약이 꽉 차고 뭐, 아, 못 갈 상황이 됐어요. 그러면은 헤브론병원이라고 있습니다. 헤브론병원은 거기에서 배워서 현지 의사분들이 배워서 이렇게 분포돼 있고, 그리고 한국에서 봉사하러 오셨을 때 뭐 안과나 뭐 소아과나 치과나 이렇게 오셨을 때는 거기가 많이 분, 그 과만 붐비고 이런 약간 그런 병원이에요. 그래서 당연히 <laughs> 에어컨 이런 거 없습니다. 이런 거 쾌적한 환경 없습니다. 어, 대기도 길고 예약 자체도 안 됩니다. 사전에 어, 미리 연락하셔, 가시기 전에 미리 연락하셔갖고 어떤 의사분이 계신지 그런 건 확인돼요. 확인되기 때문에 그렇게 연락하셔갖고 보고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병원은 솔직히 꼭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지도 띄워드릴 테니 꼭 그 가까운, 본인한테 있어서 가까운 병원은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